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면접장 가기 전 꼭 봐야 하는 영상으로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면접관이 이 질문을 왜 했는지 출제 의도 그리고 면접 질문의 의도를 꼭 먼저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질문에 있어서는 내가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 이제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실제로 그 목표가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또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럴 때에도 본인은 바로 또 포기를 했는지 아니면 더 나아가 계속 꾸준히 노력을 했는지 이런 또 끈기를 알아볼 수 있는 질문이기도 하고, 본인은 뭐 목표의식이 있는 사람인지. 그래서 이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자격증 취득으로 한번 목표를 한번 세워볼게요. 네, 저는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을 취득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필기는 한 번에 합격했지만 실기에서 세 번이나 떨어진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학원을 등록해 매일 한 시간 반씩 수업을 듣고 수업이 끝난 이후에는 한 시간씩 남아서 했던 문제를 다시 한번 반복해보고 모르는 부분은 담당 선생님께 여쭤보는 등 그날 배운 내용을 습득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네 번 만에 실기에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자꾸 떨어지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지만 결국 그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는 굉장한 뿌듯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입사해서라도 이렇게 힘든 일을 찾아왔을 때는 항상 포기하지 않고 최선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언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또는 어떤 분들은 내성적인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질문에서는 네, 저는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 꿈발표 대회에 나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야기를 시도하고 자신감 있게 발표도 적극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또 학교에서 꿈발표 대회라는 프레젠테이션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이런 저의 소극적인 성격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전교생 앞에서 꿈 발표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연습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지만 이 스크립트를 소리를 내면서 매일 연습을 하고 부모님 앞에서도 발표 연습을 일주일 동안 매일 하였습니다. 그 결과 꿈발표 대회에서 장려상이라는 수상까지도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입사해서라도 도, 끝까지 도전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라고 언급을 하셔도 괜찮겠죠. 이런 질문에 있어서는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 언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